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스마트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엔카 진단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본넷도 볼게요. 본넷도 쭉 보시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다 깨짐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보시면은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삼 점 이육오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살짝씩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쪽 한번 쭉 볼게요. 보시면은 네, 도어 쪽에 살짝씩 문콕 있고요. 그리고 네, 뒤쪽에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열 뒤쪽 휠 볼게요. 휠 보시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구칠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네, 뒤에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이 상태 좋습니다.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볼게요. 보시면 이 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고요. 그리고 도어 쪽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도 살짝 문콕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이외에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오만 육천이백오십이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그리고 핸들 볼게요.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글로브 박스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앞쪽에 보시면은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밑에 쭉 내려와서 보시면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듀얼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aux 단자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운전석과 보조석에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이 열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밑에 호일 매트도 깔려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은 찢기거나 갈라진 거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부터 보도록 할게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먼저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네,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엔진 봤을 때 누유 없이 잘 관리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닛산 알티마 이 점 오 스마트 모델이었습니다. 이 차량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